새벽기도 한 100명밖에 없다 항상. 그래 내가 교회를 안 나올 수가 없어. 내가 교회는 기도가 없으면 이거는 하나님 교회가 아니거든.
응.
생명이 있어야 되지. 그래 일당 100으로 난 나온다.
응.
겨우코 나온다.
음.
내가 일당 100 하려고.
올라갑니다. 2층. 문이 닫힙니다. 2층입니다.
이렇게 보고
음.
이거 카리안데 껍질을 가지고 딱 이래 써놔놓은 게 계속 이래 보잖아. 단번에 드리는 기도.
음.
아버지 하나님 사랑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동인의 승리자로서 아버지.
어깨 한번 펴요. 어깨 한번 펴.
아이고 이거는 아이고 이거 안 펴진다.
기지개. 아, 교회 예쁘다. 아, 봄이다, 봄.
여기가 언제 꽃밭이지 뭐. 언제 우리 공원 안에 산다.
어, 그러게, 너무 예쁘다. 할머니 꽃 진짜 예쁘다.
저 봐라.
어,
우리 집에서 보면 이거 전부 꽃이랬잖아. 이제 다 끝, 다 떨어지.
이게 장미예요?
어?
장미?
뭐가?
이게 예쁜 꽃이.
이거?
어.
아, 이거 너무 동백꽃, 겨울에 피는 거.
아, 동백이에요, 이게?
동백꽃. 저 위에서 보면 저게 전부 벚꽃 아이가, 이거.
벚꽃? 벚꽃?
이거 하늘 이게 전부.
곧 있으면, 이 다 진 거예요?
근데 저 안에서 위에서 보면 얼마나 보기 좋은데 지금 다 떨어진대, 이제.
아, 다 떨어졌어요, 벌써?
그 위에서 이렇게 내다 보면 우리 집 꽃밭 속에 산다니까.
아, 꽃밭 속에. 운동, 운동.
봄에 전부 꽃밭 속에 살고.
꽃밭 속에 사시네요.
여름에 높고 서고 겨울 되면 완전히 빼다고 속에 살고.
어. 할머니 잘 걷네.
아이고, 이래 허리 뒷받침 해요.
어,
안 그러면 집에 있다.
어,
아이고, 점점 다 됐다니까.
어,
어디 가면 내가 서울 오래서 못 나가.
매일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가요?
아, 늘 그랬는데 좀 걷는다고 요것도.
올라가기 전에? 어,
근데 목사님은 그 문 앞에 딱 세워주니까 그럼 바로 들어가지.
어, 유혹을 이겨내지 못했네. 운동. <laughs>
<laughs>
힘들어서 앉는 거예요?
여기, 아니 여기 좀 앉아봐. 이야기가 있어.
아, 이야기가 있어.
여기 이제 너가 아버지하고 보라가 요마 이래 사진 저 찍는 거 있잖아.
아, 와,
그거 올리면 저 사정이 이거 우리 찍어주잖아.
어,
그거 이렇게 올리고 요 좀 앉았다가 그래.
어,
나 아버지도 힘이 드니까 그랬던 곳이라서 한 번 손해가 안 난다.
어.
이래.
아무야.
<laughs> 너는 아버지 기억하지만 나는 내내 기억하고 오늘 또 뭘 기억하는가. 오늘 그 말은 저기 말씀은 그리 돼 있지만 부활신앙이야.
아, 음, 음.
지금은 고난주간 가지만
아우, 드디어 일어났다.
이 얘기하면 안 돼.
할머니 드디어 일어났다. 30분. <laughs> 목사님 새벽기도 설교보다 더 길다.
그래 여기서 너 아버지하고 요 앉아가지고 우리 휴식하던 장소니까 네가 저거 딸이라 간 거 이런 거 하나도 모르고 나는 다 알고 있잖아.
어. 할머니 한마디 하자는 게 30분.
근데 그래 조금 더 있으면 여기 이게 전부 다 꽃밭이다. 이제 여기서 꽃이 피는 여기서 이제 꽃밭이 피하면
그러니까요. 꽃밭으로 돌아옴. 할머니의 한마디는 30분.
30분이 아니다. 하루 종일 여기 있다.
이
야, 그러니까 저 짜지 말았어. 나 딱 이 봐라. 이게 필 때 이런 거 봐야 된다.
<laughs>
얼마나 이 꽃이 이쁘다.
들어갑시다. 아, 이게 동백이었구나.
이게 무화과.
무화과?
뭐 우리 여기 아파트 다 있다.
아,
무화과도 있고 동백도 있고.
아, 할머니.
저건 무화과 아니고 요건 무화과.
아, 예쁘다. 아, 우리 할머니 예쁘다.
무화과는 왜 무화과라 하면 꽃이 피지 않고 열매부터 맺어.
아, 무화과. 아,
그 이스라엘에는 열매부터 맺어가지고 볼 일이 없어. <laughs> 다 떨어져 버려.
아.
같이 떨어져 버려.
<laughs> 들어갑시다, 이제.
근데 현대 이 완전히 우리 한국을 하나 이제 들어쓰시려고 하니까 완전히 망하게.
아유, 집에 왔다. 아,
이게 봐라, 이거 생각해봐라. 이거 명아리 맺었잖아. 이 꽃이 다 피면 이거 없고 동산에서 살아.
네. 아, 손이 얼었다, 얼었어.
완전.
30분 들고 있었더니 <laughs> 손이 얼었다. <laughs> 꿀태장. 우리 할머니 꿀태장.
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